볼커의 SD 강좌. 자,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마지막으로 극장판 애니메이션 SD건담 마츠리, SD건담 축제, SD 코만도 전기 건담포스 슈퍼G암즈 파이널 포뮬러 버서스 노움갸자. 아, 이름 너무 길어. 근데 저게 실제 full name이에요. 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저 애니메이션의 뭐 클립이라든가 이런 걸 구해서 보신 분들이 계세요. 보통 파일러, 파이널 포뮬러를 검색해 보면 그 에스디엑스 제품이 나오거나 원조가 나오거나 아니면 요 애니메이션판의 모습이 나옵니다. 왜냐면 코만도 전기가 애니메이션이 없어요. 없는데 유일하게 애니화된 장면이 이거기도 하고 하필 이 장면에 파이널 포뮬러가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때 파이널 포뮬러가 탄생했구나, 파이널 포뮬러가 이런 이야기구나 라고 잘못 알고 계시기도 한데, 오늘은 어 제가 지난번 이미 건담포스 슈퍼G암즈 설명드리면서 아니다, 마지막에 카이저와 싸울 때 등장하는 것이다 라는 걸 설명을 드렸고, 그와 별개로 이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동전사 SD건담 축제, 그러니까 마츠리예요. 원래 제목은 기동전사 SD건담 마츠리라고 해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봉을 했던 애니메이션입니다. 기존에도 SD건담 극장판 애니메이션이 몇 편 있었는데 기존에는 어, 다른 것들과 동시상영이었어요. 동시상영이었는데 이번에는 세 편의 작품을 하나로 묶어서 단독으로 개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알 수 있는 게 구십삼 년이 에스디의 인기가 정점에 달했던 거예요. 정말 팔십구 년 시작해서 구십 년, 구십일 년, 구십이 년, 구십삼 년 사이에 정말 SD 건담의 인기가 막 올라가서 우와 SD 건담 막 이럴 정도의 예, 인기를 누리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정말 SD 건담만으로 단독 개봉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어, 내용엔 총 세 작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 편은 SD 건담 외전에 해당하는 어, 성기병 이야기입니다. 아직 소개시켜드리진 않았죠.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리려면 아직 많이 멀었습니다. 원타이 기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이 성기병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멀었지만 음, 성기병 이야기 애니메이션이 <clears throat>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편 두 번째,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냥 연속 상영입니다. 연속 상영인데 첫 번째 끝나면 그 다음으로 나온 게 바로 오늘 살펴본 SD, 이게 진짜 full name이에요. SD 코만도 전기 건담포스 슈퍼 G암즈 파이널 포뮬러 버서스 노움가자입니다. 아, 네. 아, 길죠? 예, 요게 오늘 볼 작품이고 마지막 세 편째로 나오는 것이 SD 전국전 천하태평편입니다. 천하태평편은 이미 지난번에 제가 SD건담 전국전 설명하면서 다뤘죠. 이 애니메이션을 다뤘기 때문에 추가로 설명드릴 건 없고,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려드리고자 하면 평화로워진 세상에서 사 대 건담 대장군이 결혼하는 <laughs> 이야기.
사실은, 어, 여자친구 만나는 이야기죠. 어, 그런 이야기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참고로 극장 상영은 요 순서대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요 순서대로 했는데 요게 나중에 비디오랑 그 다음에 디브이디로 나옵니다. 근데 비디오판과 디브이디판은, 디브이디는 이천칠 년에 나왔고요. 디브이디판은 성기병 이야기의 위치가 맨 뒤로 가요. 그래서 아마 지금 혹시라도 자료를 구해보시면 이 SD 코만도 전기가 맨 처음에 나오고 그 다음에 천하태평편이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성기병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확실히 당시에도 외전의 인기가 상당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외전의 인기가 워낙 괜찮았기 때문에 극장에서는 일단 마음에 드는 것부터 보여줘야 되는 거고, 반대로, 어, 영상물로 판매할 때는 오히려 가장 뒤로 보내서 끝까지 보도록 하는, 어, 형태가 맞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을 해봅니다만 뭐 이후에 알 수 없죠. 왠지 모르지만 성기병 이야기만 위치가 일 편 혹은 삼 편으로 바뀌어 있긴 합니다. 어, 근데 상관없죠. 내용이 바뀐 건 아니니까요. 참고로 요 뒤에 있는 건 당시에 있었던 이제 치라시 사진입니다. 찌라시 사진. 포스터죠. 포스터 사진이고, 당시에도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당시에도 영화 구십삼 년에 영화 보는 가격이 천사백 엔이에요. 성인 천사백 엔, 어, 중학생 이상 천이백 엔, 초등학생은 구백 엔. 야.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일본은 물가가 거의 안 올랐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봤던 섬광의 하사웨이, 섬광의 하사웨이가 여기 있네요. 천구백 엔이거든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천사백 엔이었던 영화 관람 비용이 <laughs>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천구백 엔, 그것도 비싼 거예요. 보통은 한 천칠백 엔, 천팔백 엔 정도 합니다. 그렇게 됐다라는 거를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좀 더 여러 편이 있지만 좀 더 오늘 살펴볼 SD 코만도 전기 편에, 아, 이거 너무 기니까 파이널 포뮬러 대 노움갸자라고만 부를게요. 앞에 저게 full name이어서 <laughs> 너무 길죠? 네, 줄여서 부르겠습니다. 어쨌든 파포 버서스 파포 대 노움갸자 편은 그런데, 자, 요것만 좀 해서 보면, 자, 요 작품의 각, 감독 및 각본을 쓰신 분이 아미노 테츠로라는 분이십니다. 유명한 분이시에요. 천구백오십오 년생이시고 선라이즈에서 오랫동안 작업을 해오셨는데, 이분의 대표작이 질풍 아이언리거가 있습니다. 네, 질풍 아이언리거. 마하가 공 던지는 애가 축구하는 이야기. <laughs> 질풍 아이언리거 있고, 그 다음에 마크로스 세븐의 감독이셨습니다. 그 다음에 폭주형제 레츠앤고 미니카 있죠? 아, 미니카. 폭주형제 레츠앤고 일 기의 감독이셨습니다. 그리고 기동, 요거 말고도 요 앞에 했던 기동전사 SD건담 오브이에이나 극장판들에도 계속 참여하셨던 감독님이신데, 여러분 이제부터 소개할 때 다른 건 다 지우셔도 되는데 마크로스 세븐만 머리에 넣으십시오. <laughs> 마크로스 세븐만.
왠지 마크로스 세븐만 머리에 넣으시면 이 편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그렇죠. 폭주형제 렛츠앤고가 국내편 제목이 우리는 챔피언이죠. 음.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연출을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최근에는 좀 이렇게 히트작이 없긴 하신데 그래도 구십 년대를 정말 휩쓸었던 분들 중 한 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마크로스 세븐을 기억하라고 했는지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작품에 대해서 좀 가면, 그럼 이 작품이 어디쯤에 들어가는 이야기냐라고 하면 사실 이야기 자체는 일종의 if 스토리입니다. 가상의 이야기고 개그로 좀 만들어져 있는 가상의 스토리고 원작엔 없는 이야기입니다. 네, 원작엔 이런 설정도 없고 이런 내용도 안 나옵니다. 다만 작중에 그려지는 연출을 보면 일단 슈퍼 G암즈 때 이야기죠. 그리고 슈퍼 G암즈가 결성되고 그다음 캡틴 블러디도 합류한 이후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캡틴 블러디의 기함인 파이레츠 무사히가 보여요. 어, 자쿠 파이레츠 무사히가 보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합류한 이후고, 그 다음에 어, 중, 여기 적으로 사자비의 붉은 부대가 나오는데 아직 두 팀이 붙기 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자비의 붉은 부대가, 그 기가 커맨더 사자비의 붉은 부대가 아직 존재하고 있으니까 아직 둘이 붙기는 전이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 이제 라플레시아를, 마더 라플레시아를 해치우고 최종 결전으로, 아니 마더 라플레시아를 잡으러 가든가 뭐 고만때쯤 이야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어, 추정해 봅니다. 아니면 더 전일 수도 있어요. 아예 그, 어, G 엠페러도 손에 넣기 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스타건담이나 G 엠페러가 등장을 안 하거든요. 의외로 초반일 수도 있다. 그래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하여간 뭐 고맙대 고 어디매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작품의 특징은, 예, 방금 바고리님도 딱 정확한 타이밍에 찔러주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페널티킥 올디즈가 나오고, 페널티킥 올디즈는 누구다? 엘에이치 크레이셔즈가 우주에 나온 모습이죠. 페널티킥 올디즈의 노래와 연주로만 채워져 있습니다. 참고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합니다. 중간에 잠깐 멈출 때가 있지만, 아, 유크라이님 어서 오십시오. 다 노래로만 채워져 있어요. 심지어 이게 한 십팔 분 정도 길이가 되는데 그 십팔 분짜리 노래의 제목은 록 오페라 페널티킥 올디즈 조곡이라는 곡입니다. 십팔 분짜리 곡이에요. 저는 이게 여러 곡이 들어있는 거라고 처음에 옛날에 생각했어요. 왜냐면 곡이 중간에 내용이 좀 바뀌어서. 근데 그냥 한 곡입니다. 십팔 분짜리 한 곡. 그리고 그 한 곡에 맞춰서 쭉 나가는 일종의 뮤직비디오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들이 하고 있는 걸 보면, 제가 왜 마크로스 세븐 얘기를 했냐면 딱 마크로스 세븐이에요. 남들 한창 진지하게 전쟁하고 있는데, 전투하고 있는데 거기 끼어들어서 노래만 합니다. 노래하고 난동 피우고 방해합니다. 그리고 목적은 뭐다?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절대 싸우면 안 된다. 예. 참고로 더 놀라운 건 이 노래의 작사가는, 예, 감독이신 아미노 테츠로 씨입니다. 그러니까 감독이 직접 작사를 했어요. 약간 토미노 감독 비슷하죠. 토미노 감독도 작사를 종종 하는데 본인이 작사를 한 곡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곡이 통으로 뮤직비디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노래도 꽤 좋아요. 오늘 이제 뭐 여러 가지 저작권도 있고 하니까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기회가 되시면 그냥 록 오페라 페널티킥 올디즈 조곡으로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원작 코만도 전기를 잘 모르고 이 애니메이션만 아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엘에이치 크래셔즈란 이름보다 페널티킥 올디즈라는 이름으로 어, 더 잘 알려져 있기도 해요. 실제로. 일본에서도 그렇더라고요. 근데 아는 사람들은 이제 이 이름보다는 그쪽으로 알고 있죠. 참고로 페널티킥은 여러분 아시는 그 페널티킥입니다. 작중에서도 페널티킥도 차요. 그, 그 페널티킥이 맞고, 올디즈는 이제 뭐 오래된 명곡 뭐 이런 뜻이니까 뭐 조금 난동 피우는 명곡 부르는 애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름은 막 갖다 붙인 것 같아요. 예. 한세상 지역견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부터 어, 프로토타입 네키 바사라를 <laughs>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번 했던 방식대로 좀 스티커 잘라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스토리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스모 자타리온, 네, 우주를 괴롭히고 있는, 우주를 악의 기운으로 물들이고 있는 우리 코스모 자타리온과 오늘도 싸우고 있는 슈퍼 G암즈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그들을 암암리에 돕고 있는 새로운 존재, 즉 코스모 자타리온이 나쁜 짓을 하는 걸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소문이 무성하죠. 참고로 이건 작중의 화면인데 가운데 제네럴호가 보이죠? 그 다음에 요게 아마 그 우주 순양함 이지스고요. 요게 우주 항모 어, 스타크루저고요. 그다음 여기 보이시죠? 예, 무사히. 그러니까 작중에 등장을 안 하지만 캡틴 블러디는 합류한 상태다라고 제가 추정을 한다는 거죠. 네, 어쨌든 그런 소문이 무성합니다. <clears throat> 그들의 이름은 페널티킥 올디즈고요. 아직 정체는 몰라요. 정체는 몰라요. 전장에 나타나 소란을 피우며 코스모 자타리온을 방해한다는 존재들입니다. 이들은 누가 봐도 어, 요 사라미스처럼 생긴 페널티킥 올디즈호라는 이 전함, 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돌아다니면서 어, 코스모 자타리온을 방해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오늘도 어딘가로 소란을 피우러 가죠. 그들이 찾아간 곳은 기가 커맨더 사자비, 이 친구죠. 예, 기가 커맨더 사자비의 어, 붉은 부대. 아, 붉은 부대 우주 함대 있는 데를 찾아가서 난동을 핍니다. 그리고 이들의 난동을 지켜보는 사자비와 피러 커맨더죠.
엄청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방해를 하고 이들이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막 하는데, 이들의 노래가 워낙 시끄럽다 보니 어, 기가 커맨더의 부하들인 야크트도가나 마라사이 같은 애들이 막 귀를 막고 막, 막 이럴 정도입니다. 거의 개그씬인데, 그래서 막 공격해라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함포로 어, 부대들끼리 막 얘를 잡으려고 단포를 쐈더니 얘가 터지고, 또 여기를 가가지고 얘 잡는다고 이렇게 포탄을 쏘니 얘가 터지고, 이런 식으로 아주 난장판을 일으키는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네. 한편 그때 슈퍼 G 암즈의 캡틴 건담 에프 구십일 앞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을 합니다. 네. 아, 산소통 없어도 어, 우주유영 정도는 하죠. 그 다음에 그리고 편지를 읽었던 어, 캡틴 건담 에프 구십일은 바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 이제 코만도 에프 구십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에프 구십일이 있고, 요 친구가 그 그린베레의 정보 전략 도구였던 에스에이엘이죠. 사루가 등장을 해서 또 반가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여간 편지를 읽고 밖으로 나가는데 그 편지는 뭐냐 하니, 그 편지는 피러 커맨더가 에프 구십일한테 직접 보낸 것으로 내용은 이렇습니다. 너와 나 일 대일로 우리 사이에 결판을 내자. 내가 행성 데노모스의 Y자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혹시 쫄리시면 뭐 동료도 데려오든가 뭐 요런 내용으로, 네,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요런 식으로 나와서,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 대일로 붙는데 너 뭐 쫄리면 뭐 너는, 너는 여러 명 데려와도 돼. 난 혼자여도 괜찮아. 뭐 요렇게 이제 나왔었죠. 참고로 요거는 거꾸로예요. 보면 에프 구십일이 평소 모습이, 원래는 이게 이제 마스크 off 상태죠. 그 실제 에프 구십일. 요게 평소 모습이고 마스크 씌운 모습이 전투 형태다라는 식으로 돼 있긴 합니다. 그걸 아마 건담포스에서도 비슷하게 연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여기 혹성이라고 써 있는데 일본어 혹성은 한국어로 행성입니다. 그래서 혹성 데노모스, 행성 데노모스라는 곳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그곳에 가봤는데 일단 피러 커맨더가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그러나 그곳에는 이미 페널티킥 올디즈가 와 있었고, 역시 페널티킥 올디즈는 피러 커맨더 앞에서 지금 보세요 이렇게 놓고 지금 막 스피커 틀고 노래를 부르고 난리를 핍니다. 이제 결착을 맺겠다 하고 막, 어? 진지하게 막, 응? 나갔는데 거기에 와가지고 막 빰빰빠밤빰 막 이런 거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죠. 노래 틀어드리고 싶다. 이제 노래 진짜 정신없거든요.
노래 진짜 정신없어. 한 십오 초 정도 괜찮지 않나? 잠깐만 어떻게 안 돼? 아까 자기 그 씨엠 튼 것도 좀 겁나긴 한데 <laughs> 씨에프 뜬 것도 좀 걸릴까? 아니 뭐 어차피 수익 채널로 안 하면 되죠. 안 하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아, 노래 잠깐 틀어드리고 싶기도 해요. 막 마음이 그렇습니다. 아, 조금 보여드리면 괜찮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이게 노래가
爆弾カバンに入れてるあいつも、カバンを見つめて泣いてるあいつも、ミサイル飛ばして吠えてるあいつも、爆発したってあたしは平気だって私に当たらない。あいつの痛みはわからない。石橋叩いて渡れない。
하여간 이렇게 난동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도 난동을 피우니까 짜증이 나죠. 짜증이 나서 지금 피러 커맨더가 참지 못하고 페널티킥 올디즈를 막 미사일 쏘고 그러는데 막 도망가면서 노래 계속 부르고 막 그런, 그럽니다. 공격하기 시작하는 이제 피러 커맨더. 네, 요건 넘어가도록 하죠. 이제 공격하기 시작을 했고요. 때마침 그때 캡틴 에프 구십일이, 요 에프 구십일 잘 안 보이셨는데 에프 구십일 나타나서 피러 커맨더가 오히려 일반인을 공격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서 어, 그걸 막고 전투에 들어가야 됩니다. 오히려 피러 커맨더는 당황해야죠. 야, 누가 먼저 나를 괴롭혔는데? 막 이러면서 화를 냅니다만, 뭐 하여간 두 라이벌이 만났으니 전투에 들어갑니다. 나름 또 전투씬은 멋있어요. 네, 전투에 들어갑니다. 한편, 역시 한편 그들이 이제 싸우고 있는데 캡틴 에프 구십일이 두고 간 편지를 몰래 보는 코만도 에프 구십. 어, 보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아, 볼까? 하고 봐버립니다. 그걸 봤더니 행성 데노모스에서 둘이 싸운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깜짝 놀라서 확인을 해보니 행성 데노모스에는 과거 이 아저씨가 한 게 많아. 코만도 에프 구십이, 코만도 포뮬러 구십이 봉인했던 전투 초인 기계예요. 이게 좀 초인기가 아니라 전투 초인기 갸자가 거기에 봉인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봉인돼 있는데 근처에서 얘들이 싸운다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라고 당황을 한 것이죠. 왜 그러냐 했더니 캡틴과 피로의 전투에서 발생하는 일종의 에너지가 이제 흘러나올 텐데 그 에너지가 봉인체에 쌓이게 되면 버튼 하나만 눌러도 어, 갸자가 부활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재빨리 체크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니 이미 에너지는 포화 상태였습니다. 둘의 전투가 그만큼 뭐 둘이 파워도 세고, 어, 강렬했다는 거죠. 그렇게 한 상태여서, 그런데 만약에 이 갸자가 부활하게 된다면 이 우주의 절반이, 어, 날아가 버릴 정도의, 어, 대위기였다. 뭐 이런 말을 합니다. 실제로 절반이 날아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꽤 또 다른 위협이 되는 존재가, 어, 나타나게 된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참고로 퓨러와 캡틴이 계속 전투하고 있는 중에도 페널티킥 올디즈는 가만히 있지 않아요. 지금도 여기 스피커를 보내가지고 노래 틀어가지고 막 아, 시끄러워 막 이러고 있는 장면인데 어쨌든 계속해서 방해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퓨러는 다시금 이제 캡틴이고 뭐고 일단 쟤네부터 잡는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전투 너랑 나랑 지금 어 결판 짓는데 야 잠깐만 나 일단 쟤부터 좀 잡고 올게. <laughs> 그래가지고 막 해치우게 되고 그 Y자 모양의 물체 봉인체죠. 예, 다가가게 되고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봉인 해제 버튼을 밟아버리게 됩니다. 근데 되게 밟고 싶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모르고 밟습니다. 앞에 보니까 이놈, 이놈 잡아라, 이놈 잡아라 이러다가 딱 밟는 그런 연출로 나타나죠. 그렇게 버튼을 누르자 Y자 물체의 일부분이, 이 부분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열리게 되는데 거기에 또 토론장이 올라앉아요. 앉자 갑자기 이 부분이 덜컹하면서 밑으로 완전히 열리게 됩니다. 그 순간 굉음과 함께 이 Y자 물체가 깨지며 그 아래 봉인되어 있던 어, 노움갸자가 부활하게 됩니다. 사실상 토론장이 부활시킨 거예요, 이건. 네, 토론장이 부활시킨 건데 하여간 난리피다가 예, 갸자를 부활시켜버리고 맙니다. 참고로 여기서 이제 제가 정리를 안 했지만 이래놓고 이제 토론장이 하는 말이 뭐냐, 음, 내가 한 거 아니야? 이러고 도망갑니다. <laughs> 이런 거 아니야? 하고 도망갑니다. 하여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노예질이죠. 모티브는 노예질적인 부분들이 있는 노움갸자가 나왔고요. 참고로 노움갸자 나오자마자 근처에 있는 캡틴과 퓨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강력한 힘이어서 그 강력한 캡틴 에프 구십일과 이제 퓨러도 이제 두들겨 맞기 시작을 하죠. 그러다가 그러는 와중에도 페널티킥 올디즈는 노래를 합니다. 아, 대단해요. 그러는 와중에도 노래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편일 땐 좋지만 진짜 야 짜증난다. <laughs> 야 짜증난다 싶은, 예, 그 와중에도 노래하는 페널티킥 올디즈. 그러자 계속해서 에프 구십일하고 퓨러를 공격하던 노움 갸자도 신경이 쓰이죠. 그러니까 어그로를 끄는 거죠. 쉽게 말해서 요즘 아 그거 좋네. 어그로를 엄청나게 끕니다. 그래서 어, 그 틈을 타서 이 페널티킥 올디즈를 공격하려고 하는 노움 갸자입니다. 완전 troller예요. 예. 그 순간에 이들을 공격하려고 잠시 에프 구십일과 퓨러에 대한 공격이 느슨해지자 그 틈을 타고 음, 노움 갸자가 하는 이 틈을 타고 퓨러 커맨더는 자신의 필살기 드래곤 퍼니셔를 발동하고 동시에 F, 캡틴 에프 구십일도 자신의 필살기 그리폰 노바트를 발동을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갑자기 애니메이션에서 두 사람이 필살기를 쓰는 장면이 연출이 되죠. 아, 멋있어요. 멋있긴 해요. 필살기를 쓰고 쫙 가서 노움 갸자를 향해 가는데 가는데 갑자기 노움갸자의 하반신과 상반신이 쫙 분리되면서 요 사이가 빕니다. 지금 이게 필살기에서 오는 거예요. 오고 있었는데 여기 있던 몸뚱아리가 위로, 위로 붕 떠더니 갑자기 이 사이에 비어서 둘이 와장창 하고 이렇게 충돌을 합니다. 이때 연출 재밌어요. 충돌하는 순간에 울고 계십니다. 아, 이건 아니야! 하면서 울고 있어. 당황해서. 요런 표정 굉장히 좋아요. 오픈 개세 당했습니다. 네, 단회장 오픈 개세 당해서 둘이 으악 하다가 서로의 필살기를 미처 피하지 못하고 어, 둘은 충돌하게 되죠. 그렇게 충돌한 순간 갑자기 두 거대한 힘의 충돌이 기적을 일으켜 둘이 하나가 된 존재 파이널 포뮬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애니메이션에서 파이널 포뮬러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때 등장한 걸로 많이들 아실 거예요. 실제로 요거는 그냥 이제 없던 얘기, 가상의 얘기니까 실제로는 이렇지 않다. 예, 이때 했다가 뭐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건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파이널 포뮬러가 나타납니다. 그러더니 파이널 포뮬러는 자신의 필살기, 어, 노, 아니 일반 기술도 노움갸자를 공격하다가 자신의 필살기 사단 크로스 소울을 사용해서 한 방에, 한 방에, 아 강하죠. 파이널 포뮬러는 진짜 강하죠. 정말, 아 영상화가 정사다 그 얘기는 좀 나중에 예, 할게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서 서던 크로스 소울을 사용해서 노움 갸자를 무찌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는 코만도 에프 구십. 참고로 코만도 에프 구십은 파이널 포뮬러의 모습은 못 봐요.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그 데노모스로 향했고 거기서 노움갸자가 쓰러지는 모습만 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파이널 포뮬러를 목격하지 못했어요. 막상 파이널 포뮬러가 된 본인들은 기억이 없을 거고. 그렇게 해서 지켜본 에프 구십. 이렇게 해서 한 방에 박살난 노움갸자는 다시 봉인이 되고 그 자리에는 다시 분리된 피러 커맨더와 캡틴 에프 구십일만이 있어서 오늘은, 오늘은 날이 아니다 하고 각자의 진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서로 부상도 많이 입었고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전투가 끝난 이 행성 데노모스에서 음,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봉인하러 간 거예요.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싸우고 있으니까 봉인하러 갔는데 본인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끝난 거죠. 어, 끝난 거죠. 그래서 캡틴 에프 구십일 어떻게 된 건가요? 그랬더니 나도 모르겠다. 뭔가 우주에 거대한 힘이 발생을 해서 노움 갸자에 쌓여있던 에너지가 역류해서 모두 사라졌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음.
자, 그러고 나자 모두가 떠난 이후에 어, 모두가 정신없는 사이에 토론장이 몰래 와서 어, 아까 자기가, 자기가 최종 봉인을 풀었죠? 이걸 다시 위로 돌려놓고 여기에 이렇게 스티커를 딱 붙여놨습니다. <laughs> 붙여서 남몰래 봉인을 마무리하더니 그때까지는 조용히 노래를 굉장히 막 서정적인 노래를 부르다가 딱 붙이고 갑자기 다시 원래 톤으로 돌아가서 노래를 부르면서 선글라스를 벗고 자신의 정체를 딱 공개하면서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우주 한복판에서 벌어졌던 이 한바탕 소동, 마치 우주에 큰일이 났을지도 모르는 노움갸자의 부활 사건은 어느 기록에도 남을 일 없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짜잔! 네, 요걸로 요 애니메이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요게 한 십팔 분 정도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이거를 주장창 노래. 참고로 이 노래는 좋아요. 저도 가끔 듣습니다. 그냥 작업송처럼 틀어놓고 듣기도 하는 노래이긴 한데 노래는 참으로 좋습니다. 하여간에 <laughs> 그렇게 해서, 어, 엔딩이 난다. 예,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네, SD 건담판 마크로스 세븐이죠. <laughs> 그죠? 이거 보면 얘네 왜 안 들어갔는지 알겠어. <laughs> 막 그런 느낌이라고. <laughs> 그렇습니다. 참고로 이거 가사 번역을 해드릴까 좀 고민을 했는데, 아, 가사 번역을 해드릴까 고민을 했는데, 아니, 그건 뭐, 거기까지는 제가 오늘은 해드리진 않았습니다. 나중에 언제 기회가 되면 많은 분들이 요청하시면 그냥 뭐 따로 한번, 아니다, 그거는 올어바웃 SD 건담 카페 같은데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혹시라도 카페 쪽 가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기니까 십팔 분어치 가사를 다 쓰면 얼마나 길겠어요. 근데 내용은 대충 번역하면 저거 봉인 푼 다음에 가사가 대부분 난 몰라 난 몰라 나는 몰라 누가 뭐래도 나는 몰라 나는 몰라 진짜 몰라 완전 몰라 정말 몰라 뭐 이런 <laughs> 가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작품의 내용과 연결되는 내용들이긴 한데 하여간 이렇게 난동 피는 얘기의 애니메이션이었다. 그래서 일종의 말하자면 애니메이션으로 됐다라는 건 굉장히 소중한 작품이고, 뭐 파이널 포뮬러가 나온 것도 그렇고 여러 코만도 전기 캐릭터들을 볼 수 있다는 건, 음, 매우 좋은 작품이긴 하지만 스토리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애매하다. 아마 이제 요 엘에이치 크래셔즈가 아마 그 마젤란 대륙에 남았을 거예요. 실제로 그 남았던 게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페널티킥 올디즈로 만들어서 이제 활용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요걸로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참고로 이 영상에서 이제 다 소개는 했지만 스쳐 지나가듯 나왔던 다른 캐릭터들도 좀 있습니다. 누구냐면 초반에 그린베레 건담이 일하는 모습 나오고 캡틴 알렉스와 이 뒷모습이라 정확하진 않아요. 왜냐면 어깨가 모양이 좀 다르긴 한데 건크루저 마크원으로 추정됩니다. 어쨌든 검정색 건담은 그밖에 없어서 마크원과 건 이지스 마크투가 좀 지나가는 장면이 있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네, 요렇게까지 이제 이게 영상에 나왔었기 때문에 아마 그거 아까 찾아보시면서 보시면 어, 굉장히 흥미롭다. 모르고 보시면 그냥 아, 그런 개그구나 싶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저 영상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를 아세요. 음, 저의 볼커의 라이브 SD 강좌를 다 보셨다면, 특히 코만도 전기편을 다 보셨다면 저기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를 아시고 그 캐릭터들 간의 관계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 어, 메인 스토리가 아닌 부분들까지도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네. 자, 이걸로 오늘의 강좌는, 제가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정규 강좌에서는 드디어 이제 코만도 전기 시리즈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신건담포스 그레이트 판크라치온 편으로 다시 찾아뵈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중에 궁금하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부분 있으시면 뭐 얼마든지 댓글이나 뭐 아니면 지금 이어질 큐 앤 에이 시간에 얘기하셔도 좋고요. 언제든지 뭐 여러분들 의견, 질문 환영하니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커의 SD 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 볼커의 라이브 SD 강좌 삼십 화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